안녕하세요. 호두네 부동산의 마스코트 호두예요. 오늘은 한강과 서울숲 조망이 가능한 입지 응봉 1구역 재건축 소식을 전해드릴게요. 응봉 1구역은 2011년 정비구역 지정 이후 2016년 조합 설립, 2023년 사업시행인가를 거쳐 같은 해 12월 현대건설을 시공사로 선정했습니다. 2024년 말 조합원 분양 신청을 마쳤고 2025년 7월엔 관리처분계획 수립총회까지 완료했어요. 재건축이 완료되면 지하 5층 지상 15층 총 15개동 525세대로 탈바꿈합니다. 임대 없이 전 세대가 분양 물량이며 이 중 일반 분양은 191세대로 23평, 29평, 33평형이 공급됩니다. 평당 공사비는 약 755만 원, 비례율은 98.58%예요. 조합원 분양가는 전용 59제곱미터 약 12억 4천, 전용 84제곱미터 약 15억 5천 수준으로 일반 분양가 대비 85에서 90% 선입니다. 단지 배치는 응봉산과 한강 조망을 살린 열린 설계로 응봉산 산책로와 연결되는 보행로, 저층 주거지와 어울리는 스카이라인이 특징이에요. 전용 59제곱미터, 74제곱미터, 84제곱미터, 114제곱미터까지 다양한 평형이 들어서며 114제곱미터 대형 평형은 각 동 최상층에만 배치돼 희소성이 높습니다. 입지도 매력적이죠. 경의중앙선 응봉역 역세권에 응봉초 광희중이 도보권이고 강남과의 직주근접성이 우수합니다. 반경 1km 안에 서울숲, 한양대병원, 왕십리 상권 등 풍부한 생활 인프라도 갖췄어요. 특히 고층 세대에서는 한강과 서울숲을 동시에 조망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. 주변으로 응봉대림 1차 재건축, 응봉신동아 금호벽산, 리모델링, 응봉모아타운 등 정비사업이 활발해 향후 지역가치 상승도 기대됩니다. 2026년 관리처분인가와 이주 철거를 목표로 한 응봉 1구역, 과연 한강변 조망 프리미엄 단지로 거듭날 수 있을까요? 호두와 함께 지켜봐 주세요. 조금 더 자세한 정보와 실시간 소식을 받으시려면 네이버 검색창에 호두네 부동산을 검색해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